서울에서도 땅값이 비싸기로 유명한 세 개 구가 있습니다. 바로 강남 삼 구라고 불리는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송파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팔 호선과 이 호선이 지나는 잠실역에서 나오면 송파구의 랜드마크인 롯데월드타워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사실 이곳 잠실역 일대는 롯데의 본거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일대에는 롯데월드타워를 비롯해 롯데월드몰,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면세점, 롯데호텔, 롯데월드 등이 밀집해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이로 인해 땅값이 비쌉니다. 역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 롯데월드의 매직아일랜드와 석촌호수가 보입니다. 드넓게 펼쳐진 아름다운 산책로로 유명한 석촌호수는 많은 관광객과 주민들이 산책을 하러 나오는 곳입니다. 한강이 보이는 부동산이 비싼 것처럼 이곳 석촌호수도 호수와 산책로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경관 덕분에 석촌호수가 보이거나 인접한 부동산은 상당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역시 석촌호수와 상당히 근접해 있습니다. 석촌호수에서 나와 서쪽으로 삼 분만 걸으면 육 차선 도로와 잘 접해 있는 작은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잠실 오 대장 아파트 중 하나인 레이크팰리스 아파트 단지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 건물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올해 삼십이 년 차 노후 건물로 겉보기에도 많은 세월의 풍파를 겪은 모습입니다. 원래 이 건물 일 층에는 현대차 정비소인 블루핸즈와 세차장이 운영되고 있었는데 현재 블루핸즈는 떠나고 그 자리는 공실로 방치되어 있으며 세차장만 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한적한 평일 오후 세차장 사장에게 유튜브 촬영을 해도 되냐고 물었더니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차장 내부도 영업을 한 지 오래된 듯 세월의 흔적이 물씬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세차 가격은 경차 삼만 원부터 에스유브이 오만 원까지라고 합니다. 건물 뒷부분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면 총 네 개 호실의 다가구 주택이 있는데 현재 모든 호실에 사람이 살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건물의 오른쪽 부분입니다. 이 부동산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삼면이 도로와 접해 있어 차량 접근성이 좋다는 점입니다. 현재는 이 층 규모의 건물로 활용되고 있지만 이곳의 용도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 삼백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따라서 추후 고층 아파트나 주상복합, 상업시설 등 고밀도 건축이 가능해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죠. 이미 인근 토지에는 높은 건물들이 들어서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땅 모양이 다소 이쁘지 않은 기역자 형태이기 때문에 이 코너 건물까지 함께 사서 개발한다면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온비드에서 매각 중인 이 토지는 산림조합중앙회 소유로 필요없는 부동산을 한국자산관리공사의 매각을 위임한 것으로 이를 우리는 수탁재산이라고 합니다.
매각 대상은 송파구 삼전동 백십일 다시 육과 백십일 다시 팔 두 개 필지로 총 토지 면적은 이백십구 평이며 지상 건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초 최저 입찰가는 삼백이십팔억 오천만 원이었으나 여러 차례 유찰을 거쳐 현재는 이백육십이억 팔천만 원에 새로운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노후된 건물은 가격 산정을 하지 않고 땅값만 고려했을 때 현재 평당 일억 이천만 원 정도입니다. 석촌호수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호수 조망이 가능했더라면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됐겠지만 이 땅은 석촌호수와는 약간 떨어져 있어 일부 고층에서만 호수뷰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축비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 조용해 보이는 건물과 땅은 이 년째 새로운 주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땅이 얼마에 낙찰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부동산 이야기 듣고 싶다면 유튜브 여우대장 좋아요와 구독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